최근 경제 위기설과 어지러운 정치적 이슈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의 시장 불안감이 사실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 하락이 기대는 좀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고 코스피도 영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거기에 연동되어 부동산 심리 또한 좀 많이 얼어붙어 있는 현 시점인데요. 뭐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하다더니 오십 퍼센트 폭락한다 라는 이런 불안감만 더 키우는 컨텐츠들이 아주 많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 호황기에 비하면 어려운 상황임은 사실인데요. 하지만 너무 이 분위기에 휩쓸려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결국 나만 손해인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 근거는 도대체 무엇이냐? 다들 움츠려 있을 때 실투자금 이천구백만 원으로 이 감정가 대비 육십팔 퍼센트의 상가를 낙찰받아 임차를 맞추신 수강생분이 계셔서 자세한 투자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은 거들떠도 안 보는 이 시기에 이 소액 투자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신 실제 사례를 미리 공부해 둘 수 있을 겁니다. 탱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님이신데요. 뒤에 보이시는 피자집이랑 네일샵을 작년에 낙찰을 받으셨고, 기존에는 이게
네, 원래 카페로 운영되고 있었다. 경매 진행 당시에는 이제 휴업 상태였습니다.
전체 면적이 한 몇 평 정도 됐었나요?
어, 전용 기준으로 스물두 평이.
스물두 평이었고, 그게 카페로 이용 중이었는데 휴업 중인 상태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고, 그때 딱 임장을 나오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네. 네.
이 물건 보고?
아, 사실 저희는 근처에 사무실이 있어서 어, 동네에 경매 물건이 나왔으니까 한번 보러 가자 나갔었는데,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물론 여기가 뭐 이렇게 좋아 보이는 입지는 아니지만 이 안에서는 괜찮은 물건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한번 조사를 좀 해보고 가격이 맞으면 입찰을 해보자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의미는 이 지역 내에서는 메인 도로 사거리 코너에 있는 상가였고, 물론 지에스 이십오가 가장 일 등 자리긴 해요.
네네. 네네, 맞, 맞습니다.
코너 중에 코너니까. 근데 바로 그 옆에 있는 카페라서 좋게 보셨다.
네네네.
감정이 삼억 구천이백이 됐는데 유찰 유찰돼서 감정가 대비 육십칠 점 팔 퍼센트인 이억 육천오백칠십칠만 원에 낙찰 받으셨어요.
네. 네네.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상가가 한 개가 아니라 이제 두 개로 돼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저희가 어, 스물두 평짜리 카페 상태 시설 그대로 이제 낙찰을 받아서 카페 시설을 살려서 카페를 그대로 운영할 사람을 찾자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 이제 임차 활동을 했었고요. 근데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 전체 스물두 평, 특히 여기가 A급 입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임대료를 내고 여기를 사용할 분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아, 좀 이 시설이 너무 아깝지만 그냥 우리가 큰 그림을 그리자 해서 요거를 이제 반으로 쪼개서 한번 임대를 내보자 결심을 하게 됐고, 열한 평씩 나누면은 임대료 부담도 임차인 입장에서 크게 부담이 안 되겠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비해 많이 깔끔한 상가다 보니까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반으로 쪼개서 이제 임차 활동을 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맞추게 되었습니다.
음. 주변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볼까요?
네네.
여기 보면은 그냥 전형적인 인천에 있는 구도심의 모습이긴 합니다. 보면은 되게 상가들이 다 열 평씩 작게 작게 다 쪼개져 있는 그런 상태고, 그리고 제가 여기 현장을 한번 쭉 둘러보니까 저기 맞은편에도 피자집이 있고, 뭐 도시락 배달해 주는 데도 있고, 이렇게 배달 업종 하는 데가 굉장히 좀 많이 맞춰져 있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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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저희가 처음에 파악을 했을 때도 일단 요 주변, 주변에 다세대 이천오백 세대 정도가 있었고, 아파트가 팔천 세대 정도가 있고, 그리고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 지역뿐만 아니라 남동구 전체의 배달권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저 뒤에 성당이 있는데 저 성당에 다 이천 명 정도의 교인분들이 다니고 있어서 주말이나 이럴 때는 이제 미사, 미사 시간이 끝나고 많은 분들이 저 자리에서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배후 세대가 여기뿐만 아니라 남동구 전체를 대상으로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운영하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들어보면 많은 배달을 이렇게 받고 있어서 영업이 잘 되고 있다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피자집이 이게 오픈한 지 몇 개월 안 된 걸로 아는데 월 매출이 오천만 원을 찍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네. 어, 지금은 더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더 되고요.
예, 첫 달 오픈 달에만 오천만 원을 찍었었고, 그래서 저 앞에 저 피자집도 주문 수가 상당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이게 한 달에 오천만 원 찍었으면은 이분이 가져가시는 수익도 굉장히 크실 텐데 임대료는 엄청 저렴하잖아요, 여기가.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 구독자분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인천에 이게 남동구 구월동 지역인데, 이런 구도심 지역에 이런 대로변에 있는 상가들 같은 경우 일 층 기준으로 전용 면적당 평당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말 코너고 굉장히 좀 새 건물이다 그러면 한 팔, 구만 원까지 갈 수는 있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탱크님 요게 얼마에 맞춰졌죠?
한 칸당 천에 칠십오만 원으로, 두 개 합치면 이천에 백오십만 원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으로 하면 한 육만 구천 원?
네, 육만 구천 원, 평당 육만 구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시세가 한 육만에서 칠만 원인데 건물이 새 건물이다 보니까 조금 더 높게 맞춰졌었고, 근데 칠십오만 원 월세를 내는데 이분 여기 매출이 오천만 원이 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 제가 봤을 때 업종을 되게 이 지역에 맞춰서 잘 세팅을 하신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네, 네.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여기 이제 지도를 봤을 때는 여기 앞에 구월동 힐스테이트 아파트랑 롯데캐슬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두 개 합쳐서 거의 한 팔천 세대가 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배후 빌라 세대가 한 이천오백 세대 되고, 주변에 또 옆에 보면 길병원이 있고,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앞에 보면 요 성당이죠.
네, 네.
여기 교인이 주말에 한 이천 명 오시는, 굉장히 주변에 배후 세대는 풍부한 그런 곳인데, 저도 오늘 이게 촬영하기 위해서 처음 여기 와봤는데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은, 아, 여기 사실 이 느낌이 좀 들긴 들었어요.
명 정도, 예, 맞습니다. 네.
이거 임차 맞출 수 있을까?
네. <laughs>
겁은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분위기는 어땠어요, 여기?
아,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 낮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아까 저희가 걸어왔던 이 도로에 차들이 엄청 많이 다니고 있었고, 그 사람도 적지 않게 지금도 보시면 계속 사람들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아, 여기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지나는 주 동선 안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들어서 어, 좀 겁은 났지만 그래도 맞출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었습니다.
음. 아, 그죠. 예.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컨디션이 여기가 이 주위에 비하면 월등히 이제 뛰어나다 보니까 확실히 경쟁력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좋죠. 어, 좋아요. 탱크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좋은 입지에 좋은 상가를 원하는 건 맞지만 그러면 비싸지니까, 근데 어떤 시장이 있냐면 저렴한 상가를 찾는 수요도 분명히 있을 거다.
네. 네, 맞습니다. 분명히 뭐 좋은 입지에서 비싼 임대료를 다 내면서 장사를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좀 요즘 같은 좀 어려운 시기에는 저렴한 월세를 찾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스물두 평짜리를 반으로 나눠서 임대료를 좀 낮춰서 좀 더 찾으시는 분이 많게 그런 전략으로 한번 접근을 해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진짜.
네.
또 궁금한 게 이게 지금 결국은 기존에 있는 카페를 전부 다 철거를 하고 반으로 딱 쪼개서 가벽을 놓으셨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공사비는 한 얼마 정도 나왔나요?
어, 전체 철거부터 해서 가벽 세우고, 그리고 저희가 일반 가벽으로 세운 게 아니라 또 안에 뭐 그런 방음 흡입재라든지 뭐 그런 거를 다 해서 여러 가지 발품을 팔아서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가 예, 들었습니다.
음, 음. 오백오십만 원.
전기도 원래 하나로 되어 있어서 가지고 전기 분할하고 수도도 따로 달고 뭐 이렇게 다 하는 전체 다 해서 예, 오백오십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오백오. 이 지역이 그 매핑이라는 기법을 그 이용을 해가지고 시세를 딱 조사를 하셨던데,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점이나 그런 건 없으셨나요?
네. 저희가 이런 상가가 아무리 뭐 입지가 특히 안 좋은 데는 저희가 입찰을 하는데 많은 두려움이 있는데, 그런 두려움을 좀 없애기 위해서는 이 상가의 정확한 가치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주변 시세 조사가 필수적이고, 그래서 여기 주위에는 막 상가가 많지 않아서 많은 데이터를 뽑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뽑을 수 있는 데이터를 다 뽑고 매핑을 한 걸 기반으로 임장을 통해서 아, 이런 컨디션은 이 정도를 받는구나를 다 확인을 하고, 아, 그러면 우리 상가는 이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겠다 라는 이제 확신을 갖고 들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 가격이면은 어, 절대 손해는 보지 않겠다, 어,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입찰을 했었어서, 어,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냥 이런 정보 없이 부동산을 이제 돌아가시면 부동산 사장님 말씀에 너무 이게 휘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이 정확한 상가의 가치를 파악하시려면 꼭 매핑을 하시고 한번 임장을 가서 이게 이 가격이 왜 이 가격인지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이제 내가 입찰할 상가의 가격이 이 정도는 되겠다라는 자신만의 기준을 정립하시면 입찰가를 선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보통 이렇게 임장을 이제 딱 오게 되면은 반나절 또는 뭐 하루 종일을 투자를 해서 오게 되면 통상적으로 물건지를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주변을 좀 어슬렁어슬렁 다 걸어 다녀요.
네네.
그리고 이런 보이는 부동산 최소 세 군데 정도는 들어가 봅니다.
네. 네네.
들어가서 용기 내서 들어가서 물어봐요.
네, 맞습니다.
근데 물어보면 사장님마다 말씀하신 게 다 달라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어찌 보면 다 돌아다녔는데 결론이 없어요. 누구는 저거 팔만 원에 맞출 수 있어요. 누구는 오만 원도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누구는 글쎄요, 저 잘 모르겠는데요.
음.
아무 성과 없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매핑을 하시니까 명확하게 이제 기준을 갖고 원래 칠만 원 생각하셨는데 지금 정확히 딱 육만 구천 원에 맞추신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지금 더 올릴 수 있는 룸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지금 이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저희가 뭐 월세를 당장 올릴 생각은 없지만 추후에 이제 경기도 좋아지고 임차인분들 이제 장사가 잘 되시면은 조금 더 올려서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그 수익률 그 분석하는 표를 제가 지금 좀 보고 있는데, 그 결국 감정가 대비해서 육십팔 퍼센트 선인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이제 낙찰을 받으셨고, 대출 구십 퍼센트 받으셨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대출 구십 퍼센트, 어떻게 대출 구십 퍼센트나 받으셨는지?
이게 은행에서도 이제 주변에 있는 은행을 갔는데 은행에서 감정 평가를 할 때도 여기를 이제 좀 좋게 봤어 평가를 해주셨었고, 그래서 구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었고, 또 이게 저는 사실 이게 입찰을 많이 안 하실 줄 알았거든요.
네. 음, 네.
아무래도 다른 지역 사람 분들이 보시기에 위치가 별로 안 좋아 보이니까. 근데 이 지역 분들이 많이 입찰을 해주셔가지고 입찰자도 열세 명이나 입찰을 해서 이제 그런 걸 보고 은행에서도 아, 이게 좀 좋게 평가를, 예, 평가를 해주셔서 대출이 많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아, 괜찮은 물건이구나.
네.
야, 그러면은 감정가 대비 이미 싸게 받았고 거기에 대출 구십 퍼센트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취등록세 사 점 육 퍼센트의 법무사 비용하면 보통 이제 낙찰가 오 퍼센트 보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렇게 투입이 들어가셨고, 그러면 초반에 자기 자본이 약 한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간 걸로 볼 수 있겠네요.
음, 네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들어갔다가 이제 미납관리비가 여기 한 이백만 원 있었던 거, 공영관리비는 내야 돼요.
네네네. 네.
싸우지 마세요. 무조건 내야 돼요. 그리고 아까 그 철거하고 가벽 세우는 공사비 오천오백만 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임대를 내놓은 지 얼마 만에 계약이 됐나요?
네네. 어, 카페로 내놨을 때 숨을 쪼개지 않고 나눴을 때도 뭐 한 세 분 정도가 보시고 가셨다가 좀 잘 안 됐었는데, 이거를 쪼개자마자는 진짜 과장 조금 보태면 이틀에 한 번씩은 전화가 계속 왔습니다.
네.
이제 좀 찾는 분들이 계속 많았었고, 저희랑 자, 오래 가실 수 있는 분들 이렇게 만나봐서 채우는데 삼 개월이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채웠는데.
네, 피자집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나누자마자 그 다음 달에 바로 맞춰졌었고, 그리고 피자집 사장님께서도 어 이제 이미 이 지역 분석을 다 하시고 들어오신 거예요.
아, 다 오셨구나.
이런저런 말 안 하시고 그냥 바로 계약하자. 저희는 가서 바로 계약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개 한 개씩 맞추면서 보증금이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다시 회수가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 돈이 이천구백만 원.
대략 이천구백만 원의 변동금리로 받아서 아마 계속 낮아지지 않을까.
이 금리가 지금 낮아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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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당시 받았을 때는 사 점 구 퍼센트. 대출이 이억 삼천팔백인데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월 한 구십칠만 원 정도.
네, 네, 네.
그럼 백오십에서 구십칠만 원 빼면 순수하게 오십삼만 원이 매달 플러스로 나오는데, 지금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또 계속 앞으로 현금 흐름은 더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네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많은 분들이 상가 투자는 그냥 월세만 따박따박 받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핵심 더 키가 있습니다.
네, 네.
키가 뭐냐면은 매도 차익. 이건 조금 복잡한 부분이긴 한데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오십으로 세팅이 돼 있으니 이걸 수익률로 한 오 퍼센트로 바꾸면은 가치가
네. 네. 오 퍼센트 기준으로 삼억 팔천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실제로 뭐 그 가격도 과한 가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삼억 팔천에 매도한다고 했을 때 이게 이억 육천오백에 샀으니까 거의 한 일억 천만 원 정도는 시세 차익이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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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실투자금은 이천구백만 원인데 일억 이상 버는 거고, 그게 시간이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도 무서울 게 없는 게 뭐냐면 맞춰져 있으니까 현금으로 계속 나오고, 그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지금 그럼 탱크님 같은 경우도 요거 맞춰놓고 이제 금리가 앞으로 조금 떨어지면은 매도하시면은 시드가 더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걸 여러 개 더 하실 수도 있거나 아니면 좀 더 큰 걸로 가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일억이고 기존 투자금 이천구백만 원까지 회수가 되면 거의 한 일억 삼천 정도가 다시 손에 쥐는데, 그러면은 육억, 칠억짜리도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요 금액만으로도, 그죠?
네, 네, 네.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배운 점도 많았고 다음 물건은 더 자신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경매 물건이 처음 나왔을 때 위반 겨-, 건축물이라고 그 건축물 대장에 노란 딱지가 붙어 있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특히 초보 같은 분들은 못 들어왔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위반 건축물. 그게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지금 앞에 화단이 있는데 카페로 사용했을 때는 카페에서 저 화단을 없애고 저희 앞에 테라스로 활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구청에서 저걸 이제 민원으로 신고를 접수를 받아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됐었었는데, 위반 건축물이 된 물건의 경우 보통 대출을 받기가 쉽지 않은데 저희 같은 경우 저게 이렇게 충분히 이제 낙찰을 받고 나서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입찰하기 전에 은행 같은 데 연락을 해서 대출이 가능한 부분인지 확인을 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확인을 하고 이제 은행에서도 그 정도면은 문제 없을 것 같다, 뭐 원상 복구한다는 계획서라든지 이런 것만 제출을 해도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입찰을 하게 됐었고, 지금은 이제 위반 건축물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음. 음.
네. 구청에도 전화를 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 여쭤봤고, 구청에서도 생각보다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대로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해서 구청에서 다시 저희가 원상복구한 걸 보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위반 건축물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행강제금도 그렇게 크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네, 이행강제금이 정확하진 않지만 그게 일 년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백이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나이대가 되게 젊어 보이셔가지고, 나이대가 지금 어떻게?
아, 네네. 올해 서른일곱이 됐고요.
근데 보통 이게 삼십 대 후반까지도 마찬가지로 상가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굉장히 적은 편인데, 그 어떤 계기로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요?
음, 처음부터 상가 투자에 관심을 가졌던 건 아니었었는데 돈이 될 만한 것들에 관심이 원래 많았었어가지고 이것저것 공부를 해보다가 또 상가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부가남님의 유튜브를 알게 됐었고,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아, 이거 되겠다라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년 십이월이면 일 년 이 개월 정도밖에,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네요.
네. 네네, 일 년, 네, 일 년 이 개월. 네, 네, 맞습니다.
와. 근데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주변에 배후 세대 분석하는 거, 그 다음에 입지 분석한 거, 그 다음에 이 물건의 장점과 단점, 이제 매핑까지 하시고, 낙찰을 받은 다음에 여기 상황에 맞게 반으로 쪼개는 기술까지 들어가고, 위반 건축물 있는 것도 이슈도 다 풀고.
네. 그래서 사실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제일 자신감의 근원은 이 상가의 가치를 정확히 판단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 절대 손해는 안 보겠다, 이 마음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이게 탱크님이 생각하시는 상가 투자의 장점과 단점은 뭐, 무엇이 있는지?
투자 활동을 시작한 지 이렇게 오래 되지 않아서 정확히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그냥 제가 지금까지 실제로 하면서 느꼈던 점은 적은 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정말 많고, 그리고 공부를 하는 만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공부를 먼저 하시고, 공부를 그렇다고 너무 오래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느 정도의 공부를 하신 다음에 직접 물건 하나 이- 낙찰을 받으셔서 경험을 해보시면, 아, 이게 정말 어렵지 않구나, 누구나 할 수 있구나, 이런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경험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리고, 단점은 아직까지 <laughs> 재밌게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맞아요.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그거 같아요. 환금성이 좀 떨어진다?
아, 네, 맞습니다.
예, 어, 요즘은 주식이나 코인은 현금화 시킬 수 있는데 사실 부동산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좀 성향상 내가 뭐 단기적으로 빨리 돈을 벌고 싶으신 분하고는 안 맞는 것 같고, 좀 길게 보고 하나씩 하나씩 내가 차곡차곡 쌓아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면 부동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매일매일 이게 얼마 시세가 올랐나 떨어졌나 그, 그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오늘 탱크님 낙찰 받았던, 작년에 낙찰 받아서 임대까지 맞춘 물건을 직접 현장 와서, 이 물건 저도 오늘 처음 와봤어요.
아, 네.
아, 너무 너무 잘하셨고, 요거는 뭐 크게 문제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임대료 따박따박 잘 받고 있다가 나중에 올해 말 내년 말 이때쯤에 매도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다음에 또 낙찰 받으시고 또 한 번 더 나오셔야죠.
감사합니다. 아, 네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나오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저 탱크님께서 직접 낙찰받고 임대까지 맞춘 해당 물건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요. 실투자금 예, 이천구백만 원밖에 안 들었고 매달 오십삼만 원 순현금 흐름이 들어오고요. 이제 매도 차익으로 일억 이상을 어, 기대하고 있는, 예, 소액으로도 충분히 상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실사례로 보여준 물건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찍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